도리.
루시 없어.
응, 잘 가시고.
엄마 필. 아나도 필.
아, 왜 그래?
윈스턴 레킹볼 가능하나요?
어?
오케이.
예, 오케이. 나 부르길래 디바 안 되나요?
왜 팀이랑 소통을 안 하시죠?
이 소리 할 것 같아가지고.
시청자랑은 소통 안 한다. 어이가 없네.
따라라라. 뭐라고? 땅. 됐어.
야, 위도인데?
이거 이득입니다. 일단은
위도 저기 왼쪽. 힐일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뭐야.
야, 나 점프 없어.
자, 다시 올라갑니다.
야, 밀렸다. 아, 나 잔다.
아, 위도 컷이야. 없지.
야, 애들 다 뒤로 빠졌거든? 앞에 챙겨줘야 돼, 빨리.
위도 컷이야. 위도 컷이야.
화물 밀어봐.
위도 위치 콜 좀 해봐.
컷이야, 컷이야.
위도 안 보여, 아직. 위도 컷이래.
나한테 뛰었다. 쪽.
하이드라이브 찍어요? 겐지 개피야.
겐지 필.
겐지 완전 개피야.
겐지 필인데?
제발. 그렇지. 아씨. 아, 저 못 잡았으면 좀 억울할 뻔했다.
윤선 반피.
야, 위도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탁 하이드라이브.
윈선 볼게, 윈선 볼게.
아나 개피야.
윈선, 윈선, 윈선.
야, 아나야.
뒤에 윈선.
얘 케어 좀 안 되나?
그렇지.
야, 몸을 비워줄게.
이게 뭐야? 어, 그렇지?
나이스.
자, 공원이에요.
화물 밀게, 화물 밀어야 돼. 오른쪽 야타 혼자 있거든? 야타 보러 갈게.
기다려봐. 나 힐 좀 받고.
아나필, 아나필. 겐지, 뭐야.
아, 야타 안 죽었다.
초월이야. 이득이야.
야, 초월 뺐어, 초월 뺐다.
초월이야. 이득이야.
왜 이렇게 아파?
겐지 개피야.
겐지 필.
자, 야탄 무조건 죽어요.
아나?
100% 죽어요. 아나도 죽어요.
위도 오른쪽. 위도 볼게, 위도 볼게, 위도 컷.
위도야. 어, 위도 볼 게가 아니야?
야, 뒤에 윈선 있거든?
이미 봤구나.
뒤에 겐지 윈선, 겐지 윈선. 니 바로 밑에.
어, 뭐야.
윈선 볼게, 윈선 볼게.
윈스야. 고생했다, 윈스야.
윈선 궁 없어요?
윈스 고생했다. 평타젠, 평타젠.
윈선 필?
교통사고.
개새끼.
그렇지. 하이드라이브 찍어요.
야야, 송 하나, 송 하나.
그렇지. 송하나 뭐하냐. 야, 리스폰 코인에 있을 겁니다.
야, 앞에 자를 수 있나? 위도 정면? 위도 왼쪽 위에 올라갔다.
아우, 아까워. 아우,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왼쪽 밑에 있을 거야, 아마.
자, 힐 좀 받을게요. 감사드립니다. 힐 감사합니다. 좋아요. 올라갈까 나도? 어? 일부러 안 올라갔습니다. 때리기 위해서.
올라왔고.
힐 좀 받을까?
위도 왼쪽 소리 왼쪽.
생겨내기. 그렇지.
야, 디바, 디바.
안 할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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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맹이.
위도 컷. 아, 나 이거 죽냐? 살았다. 아, 제발. 살려줘. 아, 호빵. 야, 나 이거 안 하라고.
파일드라이브 찍어서 윈스 띄우고
뭐 하나.
야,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디바 디바로 봐. 디바 디바로 봐.
디바 터줄게.
디바 디바 개피야.
야, 윈선부터, 윈선부터.
아니야, 디바부터. 저기 디바부터인데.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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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겐지 윈선 궁 뺐고.
일로와. 윈스 맛있는 궁게이지 아닙니까?
야, 왼쪽 위에 위도 있는 거야. 아, 트레구나.
얜 또 뭐야? 파일드라이브 찍어요.
뽕 하나부터.
와, 진짜 송하나 개피인데 잡았구나 생각해보니까.
야타필. 아, 날 좀.
잡았네.
야타 볼게.
아, 죽었으면 안 되는데 까비.
아, 나도 위도 뺄게, 이거.
자, 이제 궁 온입니다. 괜찮아요.
아, 빼야겠다.
아, 나 맥크리 해야겠다.
가자. 맥크리 좋지.
야, 뒤에 트레랑 놀고 있거든?
그렇지, 컷이야.
아, 나 뒤에 놀게.
제발 한 명만.
아나 보는 중.
야, 살리려고 뽕 주네.
아나 보는 중이야.
개 같은.
아나 스킬 다 빠졌어, 얘들아. 아나 스킬 다 빠졌어.
아나 컷이야.
아나 스킬.
아나 컷이고. 그렇지. 나 힐 너무 받고 싶고, 진짜 힐 간절히 받고 싶고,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던데.
우와, 빨리. 할만해.
그렇지, 이루어졌다. 꿈은 이루어집니다.
겐지도 있다.
좋아요.
겐지 질풍 빠졌어.
어, 뭐야, 위로 올라갔니?
아, 뭐야, 이거.
평타제.
아니, 나 바닥에 던져놓고 이게 왜 튀겨지냐?
겐지 스킬
그렇지, 나이스. 야, 리스폰 꼬이네. 인생까지 꼬이게 하러 갑시다.
이거.
아, 너무 많네. 꼬인 애가 너무 많네. 내가 꼬이겠다. 인생. 인생, 내 인생.
위도우다.
잠깐만.
근데 위도우 트레.
어머, 내 인생.
위도 정면이야?
위로 올라가서 이쯤에서 파이드라이브를 찍어요.
안 보인다.
살아남아요. 그리고 그렇지. 하위. 라라라라 와라라라 와라라. 날라오는 거 터치고 라라라라 와라라라라. 이발에 때려서 궁극기 좀 게이지 좀 올리고.
어이구.
편집하면.
자, 아나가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뒤로 빠져야겠죠?
빠져야겠는데?
라라라라 와라라라 와라라라 와라라라.
겐지 컷, 겐지 컷.
그렇지. 아유,
오케이, 초월 빠짐.
우리 힐러 없어.
상대 초월 빠짐 괜찮아.
역시 개꿀이야.
이번에 가자. 이번에 뽕겐지가 우리 겐지잖아.
힐조이. 아, 뭐야, 궁 있구나.
얘네 궁 있어. 이걸로 해봐라.
오케이, 확인.
근데 초월 빠졌어요.
오케이.
윈스턴 보여줄게요.
우리 겐지궁 썼네가 아니고 겐지 방금 나왔네.
상대 3딜이야.
콜 계속해.
아야야. 라라라라. 맞아요.
위도 정면.
제 방송은 아무 말 하는 방송입니다.
뽕 줄 수 있나요? 아, 나 녹아.
아,
아, 잠깐만.
위도 필!
아야야야. 얘들아, 두 명 죽었어. 다시 빼야 돼.
오, 3딜이야, 녹아.
아, 다 죽어, 다 죽어.
두 명 죽었어. 다시 빼야 돼. 잠깐만. 도망쳐, 얘들아.
뽕
도망쳐, 도망쳐. 그렇지. 가자.
가자.
뽕 줄 수 있어?
위도 컷.
어, 뭐야.
거점 디바, 거점 디바, 거점 디바.
뒤에.
거점 디바, 거점 디바. 거점 디바 궁 누가 봐도 있는데? 그렇지.
뽕 하나 더 컷.
그렇지. 송하나 거 좋아요.
아, 나 아파야.
What?
나.
뭐야, 왜 죽어 이게?
왜 이거 왜
하루 위에 있어.
이거 궁 안 쓰고 초월 빼자.
야타 시켜라.
초월 빼자 했는데 초월 안 빼네? 우리 다 죽었어?
어떻게 하지?
뭐야, 우리 다 죽었어? 왜? Why? 뭐야, 무슨 일이야? 왜 겐지한테 3kill이야?
위도 왼쪽 정면.
시간 다 됐어. 빵.
그래, 펄스까지. 이제 안 보여?
그렇지. 빠바바방 빠방 빠바바방. 디바 완전 개피인데, 야.
겐지 어디야? 겐지 보러 갈게. 야, 겐지 2층에 필이거든?
아,
겐지 2층에 필이야.
겐지 필, 겐지 필.
2층 필, 2층 필.
못 잡아.
필 아닌데? 영웅 니가 되시고.
아나필. 트레 뒤에.
야, 겐지야, 진짜 오바.
아, 잠깐만, 가면 안 되겠다. 가면 안 되겠다. 가면 안 되겠다.
아, 오바야.
가면 안 될 것 같아. 그렇지. 아, 우리 다 뭐야? 왜 다 죽는 거야 이거?
겐지야.
무슨 일이야?
아,
무슨 일이야? 우리 왜 자꾸 지지?
루슈 할까?
루시우?
오히려 에반데.
모이라?
저 필.
루시우? 루젠?
그냥 안 아껴.
아나해, 아나. 야, 그리고 우리 힐러 아직 안 들어왔는데 지금 그 위에 있니 너네?
겐지 one. 아.
라라라라라라
겐지 필이야.
라라라라. 딱 붙였고.
나 오른쪽 필.
아, 우리 또 두 명 죽었어. 아,
아, 트레 너무 아픈데?
우리 누구한테 죽는 거야 계속?
트레 반.
트레 필. 나도.
야, 겐지 보자.
이거 하나 물려?
아, 이거.
우리 빼야 돼. 아, 이거 왜 계속 죽는 거지?
아, 나 스페스 안 돼, 이거.
우리 뭐가 문제인 거지?
노른이 그냥 안 되면 브레이트 하시면 안 돼요, 그냥?
겐지 힐 밴?
누구가 정치의 대상인 거지 우리 팀?
막판이야, 이거.
뭐야? 아,
아, 이거.
근데 겐지 궁 있어?
간다.
이거.
한번 비벼줄 수 있어요, 레킹볼님?
땅. 그렇지. 야, 화물, 화물, 화물.
겐지 채웠어, 겐지 채웠어.
아, 화물, 화물.
아,
아,
아, 화물 실화야?
밀렸어. 아, 진짜 비빌려 간 건데 밀렸어.
그럼 딴 내가 하게.
아, 개 아까워. 아, 이거 디바가 잘 밀었죠?
아니, 이거,
왜지? 뭐지? 자, 원래 탓하는 거 다 무시하세요. 자, 가자. 윈스턴 뛰어오를 거거든.
이거, 아나님이랑 브레이트랑 같이 있고, 내가 일단 위도,
아, 너무 일찍 떴다. 오자마자 바로 뜨게 하려 했는데. 아이씨. 아, 예측 실패요.
아, 뭐야.
인서 방벽 없어 저거.
근데 해킹이야, 조심해.
파일 드라이브? 그렇지.
겐지 필.
떴어, 인서 떴어.
좋은 콤보요.
민선 개피.
상대 솜브라다. 아이, 나 진짜.
민선 개피야, 이거.
민선 필.
이제 하나 알가?
나를 막기 위한 솜브라인가?
디바 필, 개피. 거점, 거점 와봐. 야타 필.
그렇지. 여기서 내가 힐 먹어주고 따라라라라.
안 할거 안 할거.
평타대, 평타대, 평타대. 그렇지.
상대 솜브라 개피.
요리조리 평타댐 좋아요. 힐 주세요. 여기 감사드리고요. 자, 올라가. 여기까지 올라가.
그럼 윈스턴.
이거 나 우리 봐.
윈스턴 한 대.
죽으시고요. 그렇죠.
너 물리면 떨어져.
탁.
솜브라 돌아올 수 있어.
뭐야 너. 겐지 죽었으니까 다시 와라.
야타일벤 야타일벤.
겐지 죽었으니까 다시 와.
하나 떴어 야타일벤.
솜브라 우리 뒤에 있다.
자, 그렇지.
이 도라이야? 뒤에 뭐야?
뒤에 쟤 뭐야? 뒤에 솜브라 큰 그림 그리나?
이게 안 올라가지.
윈스턴 해도 안 돼. 디바 안 돼.
아, 아파. 아, 아파 진짜. 아, 뭐야. 여기다 깔렸네? 잘못 깔렸네?
뒤에 솜브라. 하나 물림.
자, 이거 이제
또 필요 없어 인서 필요 없어.
아, 나 죽었다.
고생했다 야타야. 죽어라.
밀어줬거든?
고생했다. 들어가라.
야, 겐지 이거 뽕 못 쳤어, 이거. 겐지 궁.
뒤에 싹 다 해배 뒤에 싹 다 해배.
겐지 2층에 겐지.
뒤에 싹 다 여기 어디야 뒤에가.
2층에 디바랑 싸우고 있다.
그렇지, 개꿀. 야, 솜브라 쟤 왜 나 해킹 하러 안 와?
뒤로 하나 더 있던 거 같아.
아니, 다 잡았을 거야, 아마.
솜브라는 저렇게 뒤에서 큰 그림 그릴 때가 아닙니다. 지금 레킹볼 해킹하면은 1인분이야 솜브라는.
공 없어요.
뭐 하는 거야?
너무 안 맞아.
빠진 거 없고 상대 나노 빠지고 계속 공 있어.
자,
윈터즈 윈터즈.
아, 미안 미안. 그래, 이래야지 솜브라야.
이렇게 빠져.
드디어 일하는구나. 일 안 하는구나 드디어. 나라라 와라라 꿀잠. 나 껴주세요 겐지가. 그렇지. 원래 같았으면
아, 죽었다. 아.
자폭 맞고 죽었어야 됐지만 파일 드라이브를 이렇게 쓴다면.
상태 방법.
겐지 반피. 윈스턴 필.
그렇지.
지키면서 해봐, 지키면서. 서로 지키면서. 들어가지 말고.
탁.
아, 겐지 필인데 이거. 또 밀어, 또 밀어.
여기서 이스기 쓰고
다 같이 내가 좀 되는 거였는데.
여기서 이거 먹어주고
야, 다일벤.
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우리 하나 물려. 아.
파일 드라이브 찍어요.
뭐 밟아?
하나 죽어요.
조금 밟아봐요.
초월이에요. 버틸 수 있니? 초월 끝나더라도 내 궁극기가 하나 남아있어가지고 궁극기 하나 밟고
바로 비트 켜줄게, 가면.
윈스턴 컷.
누가 죽을 거야. 이 궁극기 밟고 누가 죽을 거야 아마도.
우리 왔어 다 왔어.
그렇지. 아, 우리 비트 카운터 먹었다. 조졌다.
송 하나 필.
와우.
파일 드라이브.
근데,
솜브라 어떡하지 솜브라.
아, 아까워라.
아, 내가 아까 자폭만 안 맞았어.
아이, 아나 잡고 갔는데 너무 아깝네.
안 아프고 나도.
상대 근데 솜브라가 나를 많이 견제 안 하니까 일단은 아직까지는 계속할게요. 솜브라가 정신 차릴 때까지, 정신 차릴 때까지만 레킹볼 할게요.
어, 필!
그렇지.
와.
그렇지가 아니구나. 우리 팀이구나.
혼자서.
라라라라라. 아, 씨. 형타대?
빠지면서 해봐.
이번에 이거 해킹하는 거 뒤에 돌아서 한 번씩 때려야 돼.
형타대? 아, 무슨 조화까지 받고 있어. 자폭이 왜 저기 잡았니?
이거 먼저 간다.
자폭 근데?
이게.
나 겐지한테 살았어. 겐지 뒤에.
아, 잠깐만.
인서일배.
야, 겐지 one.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one.
파일드라이브 찍어요. 그렇지. 이미 찍혔기 때문에 아나는 죽은 목숨이고.
아, 이거 뭐냐?
그렇지. 드리리리리. 그렇지. EMP 뻘궁입니다.
나 해킹 당했다. 디바필.
EMP. 그쵸? 아니네. 너무나 잘 쓴 궁이었네.
디바필.
아나 죽어가지고 상대 유지 안 될 텐데.
화물.
죽어야 되는데. 이거 아나 없어가지고 유지가 안 될 거야. 그래.
이제 컷.
안 돼야, 그치. 안 돼야 정상이지.
바이바이.
아, 유지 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와, 재우고.
일로와.
솜브라 뒤에 있다.
아, 아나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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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쏘다보면 아무나 와서 한 대 맞겠죠?
솜브라 왼쪽 방 안에 트레 형. 그쪽에 솜브라 있어.
됐어. 궁극기 쉬었어. 됐어. 게임 끝.
암튼 있음.
받았어.
게임 끝은 아니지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겐지 시프트. 겐지 화물에 시프트 빠짐.
아나 목숨 빠짐.
겐지 왼쪽 방 안에. 겐지 왼쪽 방 안에.
초월 빠짐.
앞에 너무 아파. 난 너무 아파.
헬베 많아. 헬베 빼놔.
힐 밴, 디바,
솜브라 2층 화물에.
아, 디바 필이야.
메카 빠짐. 꿈에서.
아나도 또 받았다.
아, 비트 있거든? 나 해킹 이거 숨어볼게.
호구 개피, 호구 개피.
자, 야타컷. 디바. 디바 개꿀. 디바 궁극기 게이지 개꿀이요. 평타잼으로 마무리 알아서 하시고. 교통사고. 그러지. 나라라라 와라라라라라. 지금 벌써 95%. 지렸다 지렸어.
이거 루시오 hiding 해야 된다. 얘네 EMP 온다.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궁 좀 채우자 빨리. 한 번만 나와볼래? 저기요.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리고요. <laughs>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디 숨어 있어야 돼? 여기 숨어 있을게. 숨어 있다가 EMP 바로 써줄게.
아, 아까랑 똑같은 레파토리.
피 관리 해봐. 루시 없어.
응, 잘 가시고.
야타 필. 아나도 필.
아, 왜 그래? 그렇지.
아나 이거 못 잡아줘?
솜브라, 솜브라. <laughs> 솜브라 게이드. 위치 변환기 하필 깔고 보니 내 앞이었다.
야, 디바 개피야.
일로와 겐지야. 그렇지. 디바 너도 일로와.
디바 너도 그렇지. 라라라라라. 송하나 개꿀.
아, 써나 필이네.
라라라 라라라 와라라라 와라라라라 와라.
도착 하나 해줘.
여기서 시선 끌어요. 일부러 트레가 뒤에 있기 때문에 시선 끄는 겁니다 지금.
뭐 아나 2층 자리 잡았어.
그래서 아나한테 부착했지.
근데 해킹
그러가 이거 봐.
나이스. 야, 오른쪽
근데 해킹
지리지 않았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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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오른쪽.
팀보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합이 척척 맞지 않습니까? 솜브라 컷이고요. 그렇죠?
써줬다. 계속 써놨어.
아나필. 아나필.
합 개피 완전 개피인데
겐지 1배.
근데 안 겐지반.
감사드리고 누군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를 깨워줘서 감사드리고 파인드 레벨을 찍어버리고 감정 표현을 시전하면 감정 표현을 시전하면 됩니다. 그렇지.
브리기테 브리기테 포커싱 해봐. 브리기테.
아야야야 빨리 풀어줘. 빨리 풀어봐. <laughs> 잠깐만.
브리기테 포커싱 해봐.
아 잠깐만. 에이 설마. 에이 설마. 미안해요.
루시오부터.
아 그러지 마. 적당히 해. 끝났대 됐잖아. 아 그래.
솜브라.
아이씨.
안 돼.
아이 나 감정 표현했는데 게임 졌으면 갑분싸 될 뻔했다.
수고하셨어요.
다행이네.
아, 큰일 날 뻔했잖아. 어. 나이스 나이스.
아, 그래도 1승 1패 1승 1패 하면 점수가 5점씩 오른다?
아이 뭐야, 팟찌 아니야? 아 나 팟찌 아니야?
<laughs> 왜 5점씩이나?
나는 원점이야 계속.
일단 딜금 게이드.
나 개 많이 오르는데?
삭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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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삭 팍삭 팍
닌 로우큐, 닌 하이큐잖아.
개꿀.
팍 팍삭 팍삭. 아이고 개꿀이네 개꿀. 자 수고요.
아, 근데 루시오 할 때 겐.